굿바이 유강남, 웰컴 박동원. 자, 여러분들 다들 소식 들으셨죠? 유강남 선수가 롯데 자이언츠와 4년 계약 맺었다라는 소식이 들려오자마자 무섭게 LG 트윈스 구단의 오피셜 발표가 나왔습니다. 총액 65억 원에 박동원 선수를 영입했다라는 소식이 들려왔는데, 자, 먼저 일단 여러분들 이번 계약 소식 만족하십니까? 물론 유강남 선수가 오랫동안 LG 트윈스에서 뛰었던 선수이기 때문에 조금 뭐 아쉬운 감정도 느끼시겠죠. 하지만 제가 생각했었을 때 유강남 선수가 떠난 상황에서 LG 트윈스 프런트 그리고 차명석 단장이 잘 대처했다라고 저는 그렇게 믿고 있거든요. 아무리 생각해도 이번 스토브리그에서 LG 트윈스 구단의 plan A는 유강남 선수와 재계약이 아니었을까. 그런데 여러분들 다들 아시다시피 이 스토브리그 그리고 이 FA 시장 마음대로 계획대로 움직이지 않을 때가 있다라는 점 다들 알고 계시죠? 유강남 선수와의 계약 가능성이 멀어진 상황에서 LG 트윈스 프런트가 저는 잘 대처했다라고 그렇게 믿고 있고요. 그뿐만이 아니라 LG 트윈스의 win now는 지켜줬다. 유강남이냐 박동원이냐 뭐 여기에 대해서는 뭐 다양한 의견이 나올 수가 있겠죠. 하지만 경쟁력 있는 포수를 데리고 왔기 때문에 갑작스럽게 LG 트윈스의 win now가 중단됐다라고 말하기에는 어려운 상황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 계약 조건부터 말씀을 드리자면요. 총액 65억 원, 계약금 20억, 그리고 연봉이 45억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65억 전부가 보장된 액수입니다. 포함된 옵션은 없고요. 전액 보장입니다. 유강남 선수가 총액 80억, 보장액 74억, 보장된 액수에서는 약 한 9억 정도 차이가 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아마도 유강남 선수가 2살 어리기 때문에 그래서 액수에서 조금 차이가 났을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솔직히 지금 이 시점에서 박동원이냐 유강남이냐 이거 쉽게 결정을 내릴 수 있는 부분은 아니거든요. 일단 공격적인 부분에서만 보면은 박동원 선수가 조금 더 위에 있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올 시즌 박동원 선수가 WAR 2.08을 기록을 했고요. 그리고 유강남 선수가 2.30을 기록했거든요. WAR 기준으로 봤었을 때 유강남 선수가 조금 더 높기는 합니다만은 WRC 플러스를 확인해 보면은 박동원 선수가 110.8 그리고 유강남 선수가 94.9를 기록했습니다. 아주 그렇게 큰 차이가 난 건 아니긴 합니다만은 공격적인 부분에서만큼은 유강남 선수가 조금 앞서 있다. 대신 또 유강남 선수가 framing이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공수를 합쳐서 생각해 보면은 글쎄요, 유강남 선수가 아주 크게 앞서 있다. 뭐 여기까지는 아니기는 합니다만은 일단 LG 트윈스에서 생각을 해보자면은 공격적인 부분에서는 조금 더 플러스가 됐다. 뭐 이렇게까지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유강남 선수와 재계약이 어려워지면서 LG 트윈스가 최선의 선택을 한 것이 아닌가 그렇게 보여지고요. 그리고 또 여러분들 우타자가 필요했던 팀이 또 LG 트윈스 아니겠습니까? 장타력이 있는 우타자를 영입한다라는 점에서만큼은 이 또한 LG 트윈스에게는 큰 메리트가 아닌가 그렇게 보여지고요. 앞으로 채은성 선수와의 재계약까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일단 LG 트윈스가 거포형 포수 한 명을 영입했다.
뭐 여기까지는 뭐 결론을 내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LG 트윈스 입장에서는 overpay하지 않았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고요. 저는 솔직히 타자 박동원 선수는 그렇게 크게 걱정하진 않고 있거든요. 다만 박동원 선수가 내년 시즌서부터 LG 트윈스 투수들과의 호흡을 맞추는 게 상당히 중요하지 않을까. 그동안 오랫동안 LG 트윈스 투수들이 유강남 선수와 호흡을 맞춰왔기 때문에 그 부분만 잘 해결한다라고 할 경우에는 뭐 LG 트윈스의 윈나우에는 큰 지장, 뭐 아직 채은성 선수 재계약까지 남겨져 있기 때문에 뭐 지금 당장 LG 트윈스가 강력한 우승 후보다라고 말할 수는 없겠습니다만은 아주 큰 공백이 생길 수 있었던 상황에서 차명석 단장과 LG 트윈스 프런트가 정말 발빠르게 신속하게 대처했다. 여기까지 결론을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LG 트윈스 팬 여러분들, 유강남 선수가 떠나서 조금 아쉬우시죠? 하지만 박동원 선수도 나쁘지 않거든요. 이번 구단의 결정과 그리고 신속한 대처에 대해서 만족하고 계십니까? 자, 여러분들의 의견 궁금하니까는요, 밑에 댓글란에 올려주시고요. 유튜브로 보고 계신 분들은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DKTV는 오늘 저녁 11시에 야구상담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